이렇게 잘 맞는 사람과 이렇게 만나게 되면, 인연을 시작하게 되면 이렇게 십오 년이 언제 이렇게 흘러가는지 모르겠어요.
맞아요.
스무 살 때 처음 봤는데.
너무 감사하죠. 저 데뷔하기도 전에 저 아무것도 아닌데 들으셨죠?
외곽은 안 바를게. 이렇게 까만 거 탁
외곽은 안 바른대요. 딱 이렇게 얼굴을 읽어서 이렇게 딱 하신다니까요. <laughs> 중요해요, 여러분. 모든 얼굴에 다 이렇게 하얗게 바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얼굴을 읽어서 어디엔 바르고 어디엔 안 바르고 중요합니다. 어쨌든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저 아무것도 아니고 진짜 데뷔도 못하고 그냥 오디션만 다니고 오디션도 못 다니고 이럴 때부터 원장님이 저를 메이크업을 예쁘게 해주시고
음.
사랑으로 보듬어주시고 오디션 진짜 한 이, 삼 년 동안 백 번 넘게 봐서 진짜 많이 떨어졌는데도 진짜 원장님 진짜 그만 와라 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재료값도 안 나오니까. 근데 갈 때마다 늘, 늘 밝게 맞이해주시고 이번엔 잘 될 거야 응원해주시고 기다려주셨어요.
근데 진짜 이게 예쁘게 누군가 해줄, 해주는 거고, 우리 이제 함께 가는 패밀리라는 생각이 이제 너무 가득하지.
음.
그래서 재료값이라는 생각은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도 아예 하고 있지 않은 분야고.
그게 너무 쉽지가 않은데. 눈물. 저 울어도 되나요?
그래도 나는 이제 샵을 이제, 이제 일 년 됐잖아. 히나프 샵 오픈한 지. 그 전에도 신부님들이나 찾아오는 고객님들이 너무 감사했는데 지금은 너무 더 감사해.
눈물 나.
어, 너무 감사해. 그래서 한 올 한 올, 한 올 한 올 엄청 제가 신경 써서 신부님들한테 메이크업 해드리거든요.
감사합니다, 신부님. 맞아.
이렇게.
원장님 진짜 쉬는 날 없이 주 칠 일 근무하고 계십니다. 쌍둥이 엄마인데도.
쌍둥아, 알아서 잘 크도록 해라.
어, 눈물이 살짝 핑 돌았네요. <clears throat> 아, 눈 진짜 크다.
눈이, 눈이 정말 크다. 교정과 이런 걸 다 위해서
콘트라스트?
다 되긴 하네요. 모든 건. 이거 찍기 전에도 며칠 전에 한 번 더 연습했고 어젯밤에도 계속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리고 의상 이것저것 좀 챙겨놨는데 그걸 놓고 온 거예요. <laughs> 아침에 새벽에 또 신부님 있어서 새벽부터 출근했었거든요. 그래서 하루 종일 일을 하다가 이제 오후에 지금 이제 혜성 씨 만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준비해온 게 없지만 또 뭐 이것저것 또 다시 채워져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크림 타입의 쉐딩을 써서 contour를 해주었어요.
음.
확 줄어들고 있죠?
확실히 음. 어제 먹은 음식이 <laughs> 빠지고 있는데요.
아직 쫙 돌려볼게요.
저 어제 메이크업도 예뻤는데 그건 어떤 느낌이었을까요?
음. 어제는 구운 복숭아 톤의 메이크업이었죠?
촉촉. 오, 촉촉 구운 복숭아.
팩.
데이지크입니다.
혜성 씨랑 저는 진짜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는데 참 우리의 그 세월이 참 놀라운 것 같아요.
그쵸. 그쵸. 가마터 떴는데 십오 년이 지나 있어요.
어, 혜성 씨 언니 결혼할 때도 내가 갔었고 언니도 결혼도 치러드리고.
<laughs> 맞네.
음.
잘 만든 것 같아요.
음, 잘 만들고 재밌고 그 메이크업에 대한 또 다른 생각도 하게 되고 어, 이거 참, 네.
이 프로그램. 투 했으면 좋겠어.
아니 지금도 또 많은 분들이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직 안 보신 분들 많고 다들 짤로만 보시더라고요.
음.
여러분 좀 많이 봐주세요. 쿡플루.
근데 지금 이미 화제성이 일 등이더라고요.
내가 스레드에서 어떤 글을 봤는데 어떤 아티스트 분이야.
음.
이분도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인데 그걸 보면서 너무 이 직업에 대해서 저렇게까지 성심성의껏 이 일에 대해서 투철하게 표현하려고 노력하고 이 모든 걸 쏟아, 쏟아붓는 그런 걸 보고 감명받았는지 친구하고 자기가 다 두 분 다 미용을 하시는데 야 우리끼, 우리는 우리가 한 건 이제까지 쓰레기였어. <laughs> 자기들이 한 일들은 자기들이 한 작품은 이제까지 쓰레기였어. 우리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. 저렇게 하는 거에 감명을 받아서 대충 좀 그냥 어느 정도 익혀 있으면 그게 어느 정도 해, 해내갈 수 있으니까 그 정도 어느 정도까지만 했다면 그 프로를 보고 와, 더 자기도 열정 갖고 살아야겠다 이걸 깨달았더라고.
음. 음.
아이고 인형이네요.
근데 이, 그래, 이 장면을 또 직접 직관할 수 있다는 게 또 영광입니다.
<laughs> 오늘 모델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영광입니다. <clears throat> 언제든 불러와 주십시오.
음,
음.
빡 넣겠습니다. 제가 그때 다 하지 못했던 하이라이트며 뭐며 오늘은 좀 이빠이 해보겠습니다.
어, 근데 그 방송에서 그 원장님이 마스크팩 바르고 나서 지금부터 말씀하시면 안 돼요?
좀 더 볼게요.
라고 하셨는데 저도 말하면 안 돼요?
음, 그쵸. 음. 이제부터 카톡으로 얘기해 주세요.
네.
<laughs>
그러겠습니다.
삐아 이십일 번 블룸 보틀.
Bloom bottle.
블룸 보틀.
음.
음.
그다음에 이거는 아르마니 투명 핑크 글로스입니다. 촉촉하게 발라줘요.
음. 이 립을 고르기 위해서 또 얼마나 노력하셨나요?
네, 그럼요. 얼마나 많은 제품 테스트했겠어요.
테스트하고.
자, 드디어 에어브러쉬. 오늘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?
되나요?
뿌려보겠습니다. 자, 드디어 에어브러쉬. 오늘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?
되나요?
뿌려보겠습니다.
이거 이 작업을 몇 번이나 하나요?
세 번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에어브러쉬로 하면 적당한 양을 고르게 분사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르게 퍼져요. 그리고 반짝반짝하고 있어요. 점점 갈수록. 눈가에는 많이 안 가려고요. 다행히 에어브러쉬가 잘 돼서 에어브러쉬 하는 장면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네요. 자, 이렇게 해보니까 확실히 제가 손으로 했을 때는 불안감과 이걸 내가 균일하게 잘 바를 수 있을까? 그리고 이거를 그 이후에 레이어링을 여러 번 해야 이 광택이 끝내주게 보이는데 몇 번 정도밖에 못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혹시라도 밑에 깔려있던 게 또 밀릴까봐. 그리고 이 팩이라는 게 이제 뜯어지거든요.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말을 하면 안 되고 에어브러쉬이기 때문에 계속 더 레이어링은 가능해요. 찍고 있어요?
네.
어. 그때 촬영할 때도 이렇게 한 방에 붙였어요. 정말 시간이 없으니까 사람이 어, 눈물 흘리는 바비야.
음.
슬픈 나를 표현했거든.
음, 왜 슬펐어요?
일 라운드에 보류돼서 슬펐던 나 자신을 투영한 메이크업. 자, 이렇게 정혜성님의 바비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오늘은 에어브러쉬가 다행히 잘 돼서 이렇게 바비 메이크업을 제가 원하는 대로 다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고요. 이렇게 오늘 혜성씨가 특별히 모델이 되어주셔가지고 너무 감동이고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팩을 뿌려놓은 바람에 말을 못하지만 그래도 말해도 돼요.
그래요?
네, 말해도 돼요. 왜냐면 우리가 이게 뭐 누구한테 검사받는 건 아니니까.
말해도 된다고 하셔서 그럼 열심히 말하겠습니다.
네, 말해도 돼요.
그래도 사진 찍기 전에 뭔가 말하, 말하고 싶지 않은 나의 마음.
음, 음.
<laughs> 마음에 드십니까 오늘?
네, 대만족이에요.
음.
모델까지 이렇게 훌륭한 모델분이 오셔가지고 제가 원했던 바대로 완성이 된 것 같아요. 정말 인형이 걸어나온 듯한 느낌? 플라스틱 걸. 지금까지 예술의 전당이었습니다.
바이바이.
바비 메이크업 받아보고 싶다고 한 혜성씨 덕분에 이렇게 영상도 촬영해 봤는데요. 어, 유튜브 편집하고 하는 게 너무 어려웠지만 이왕 이렇게 시작해 본 거 앞으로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해요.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